새로운 한 주를 여는 기도. 우리에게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신 주님, 감사합니다. 새로운 한 주간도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는 삶 살게 하옵소서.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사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, 사랑합니다. 우리가 예수님 닮기를 원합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가 어떻게 평생토록 섬기며 살 수 있는지, 어떻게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을 나아갈 수 있는지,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깜깜한 터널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을 기뻐하고 어떻게 끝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는지, 그러면서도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과 평강을 소유할 수 있는지를 삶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. 삶의 한 절이라도 예수님 닮은 삶 살게 하옵소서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. 아멘.